이게 다 감자 과자가 없어서 그런 거야.
감저과자요? 있으면은 어떻게 될 건 되는데요? 궁금하다.
이기죠.
이긴다고요? 진짜요?
그럼요.
여기는 감자과자를 사도 아무것도 없는데 일단은 그러면은 여러분들 둠맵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둠맵을 시작하면 일단 다 지우세요. 다 지운 다음에 G를 눌러서 맵을 만드시면 됩니다. 이제 그러면 이제 아레나라고 적힌 것을 찾으면은 여기가 이제 엄청나게 큰 맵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큰 맵, 대형 맵을 이제 소환하면 됩니다. 0층에 한 개 딱 소환합시다. 뭐야, 밖에 새 날라간다. 장래희망 새라고 적었을 것 같은데 나 한국에 있었으면.
<laughs>
장래희망이 무엇입니까? 저는 새가 되고 싶습니다. 그렇군요. 자네는 훌륭한 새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이제 학교에서 이제 버스 태워줌. 성적표 위조해가지고 막 높은 점수도 먹어주고 막. 그게 그는 자파리 파크가 탄생하고 나서 가장 훌륭한 새가 되었다고 한다.
새.
끝. 흔한 자파리 파크 엔딩.
나이더스 이거 뭐 올려야 돼요?
어느 나이더스요? 나이더스가 한두 개가 아닐 텐데.
아, 나이더스 modding.
아, modding이요? 잠시만요. 제 나이더스가 이제 2포작을 1포작만 더 하면은 되는 상태인데 나이더스는 일단 2포작을 하면 full modding이 가능합니다. 기차에서 포작을 했네요. 오라모드 취향 맞는 거 넣으시고 그 다음에 오라모드 취향에 맞는 거 넣으시고, 오라모드가 이제 동글동글한 게 생긴 거 있어요.
나도 내가, 네? 그게,
위에 보면 나이더스 그거를 넣으면은, 아, 하나밖에 없어요?
아, 하나밖에 없는데?
아, 내가 이거 두 개씩 있으면 한 개 드릴 텐데 봅시다 한번.
아니네요. 이건가? 뭐 넣어요? 넣고 싶은 거 넣어요, 그냥?
똑같은 모양의 극성 넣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면 그게 결국에는 그걸 넣으면은 이제 수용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두 배, 아니 두 배는 아니고.
근데 이게 없어요. 무늬가.
엑실러스.
무늬가 없다고요? 뭔 말이지? 내가 한번 화면을 봐, 아니, 스틸 차지 끼고 계시네. 이미 끼고 계세요, 님.
하나 더 넣을 수 있어요.
예, 아니요. 그거는 지금 잠깐만요. 타임. 아, 내가 둠을 꺼야겠다. 둠 때문에 되는 게 없어. 자, 봅시다. 한번.
찌.
자, 됐어. 일단은 vitality만 넣으시고 저거 빼세요. 스틸. 스틸 빼고 스틸 자리에 vitality 넣으세요. 스틸 파이버 빼고 vitality를 스틸 파이버 자리에.
안 빠지는데?
나 파워 드리프트를 거기 뭐야, 엑실, 거기 넣으시고 저 비어있는 자리에 파워 드리프트 넣으시고 파워 드리프트를, 아, 그냥 제가 이거 스샷 찍어가지고 올려드릴게요.
뭘 넣으라고요? 파워를.
디스코드에.
그게 훨씬 더 빠를 것 같다. 디스코드 사용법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음성 채널 들어가는데 위로 올리면 채팅 채널이 있어요. 거기서 워프레임 오세요. 워프레임에 오시면 제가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primed mod가 없다는 걸 가정하고 제가 사진을 올려드릴게요. 지금부터 사진을 찾기 위한 거대한 모험을 해야지 이제.
<laughs> 아니요, 저 넣었어요. 파워 드리프트.
근데 modding 보고 똑같이 넣으시는 게 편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찾곤 있는데
어.
이게 저도 결국에 modding을 보면서 하기 때문에. 보자, 사진이 엄청 많네. 자, 올려드렸습니다. 이렇게 이거 오케이 올려드렸습니다. 보고 하세요. 클릭하면 커지니까. 저는 이렇게 modding했습니다.
음.
<coughs>
블라인드 레인지?
설명 요구하실 분들 위해서 얘기를 하면 효율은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은 결국에는 나이더스는 스킬을 쓰면 스킬 쓴 만큼 에너지가 돌아오기 때문에 효율은 딱히 낮출 필요가 없고, 위력 높여서 1번 스킬로 애들 녹일 수 있도록 위력만 미친듯이 올리고요.
블라인드 레인지?
그 다음에 범위랑 지속 이렇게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잠시만요.
저 블라인드 레인지는 없는데요.